보자. 3차 방정식의 한 근을 알파라고 할 때 옳은 거. 자, 어려운 게 아니야, 하나도. 얘가 한 근을 가진다면 근은 대입하면 성립밖에 없어. 그럼 a 알파의 3승 마이너스 b 알파의 제곱 플러스 c 알파 마이너스 d는 0인 걸 나는 지금 아는 상황이야. 이거밖에 몰라, 내가 아는 거는. 근데 기역에서 마이너스 알파가 얘 근이니 묻는 거는 얘를 여기에 넣으면 성립하니 묻는 거잖아. X에다가 마이너스 알파를 넣으면 마이너스 a 알파의 3승 플러스 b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c 알파 플러스 d는 0이 성립하니 묻는 거라고요. 저게 마이너스 1 곱한 거지? 제가 성립하면 얘도 성립하죠. 그래서 오케이. 얘가 얘 근이니 묻는 거는 대입하면 성립하니 묻는 거야. 또 마찬가지. 마이너스 알파의 3승분의 d 플러스 알파의 제곱분의 c 마이너스 알파분의 b 플러스 a는 0이 성립하니 묻는 거야. 내가 아는 건 쟤가 다야. 마이너스 d가 얘가 됐어. 등식 양변에 뭐 곱한 거야? 알파의 3승을 곱한 건데 또 잘 확인해야지. 알파의 3승, 아, 나눈 거지. 나누고 나누니까 얘 되고 나누니까 얘 되고 나누니까 얘 되고 부호까지 다 맞아. 근데 중간에 하나 부호 틀리면 아닌 거야. 모르는 거지. 얘 돼. 얘도 마찬가지. 그러면 알파분의 1이 성립하니에서 알파의 3승분의 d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분의 c 플러스 알파분의 b 마이너스 a는 0이 성립하니 묻는 거. 등식 양변에 알파의 3승을 나눈 마이너스 알파 3승을 나눈 거네. 부호까지 다 똑같.